안녕하세요, 장가오입니다. 오늘 장 마감했고요. 지금은 5시 26분인데 <clears throat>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했네요. 그래서 개인은 어저께 이제 떨어졌을 때 산 거를 이제 수익 실현을 좀 했고, 기관은 지금 계속 팔고 있습니다. 기관이 왜 파냐면 이게 오늘자 신문인데요. 주식 비중이 이제 어느 정도 넘어가면 연기금들은 팔거든요. 어이가 없죠. 네, 뉴스 보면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한국경제신문 오늘자 뉴스를 보시면 뭐 연기금들이 왜 비중을 줄이는지 좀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수익 실현을 일단 해놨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제 저도 물리는 것들이 좀 있는데, 가지고 있는 것들이 저는 뭐 LNF가 오늘 좀 많이 올라서 비중을 좀 줄였는데, 이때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휴, 개미들 오늘 그래도 좀 팔았네요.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기관하고 외국인이 이제 LNF를 이제 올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틀 연이어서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왔네요. 하지만 지금 조심해야 될 건 지금 이렇게 급등했을 때 들어가시는 건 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그 전에 미리 이때쯤 사놔야지 마음 편하게 대응할 수 있잖아요. 뭐 이때 사든지, 이거 LNF 2차전지 관련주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LG화학이 이제 관심도가 떨어지니까 다른 2차전지 관련주가 이제 좀 오를 것 같은데, 저는 LNF를 예전부터 계속 보아오면서 뭐 요때쯤 이렇게 계속 샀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내일 또 상승을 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다른 얘기도 할 게 있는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추석이 다가오면 이제 주식이 뭐가 오를까 한번 예측을 해볼까요? 추석이 다가오면 여기 신문에, 한국경제신문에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코로나가 바꾼 추석 풍경, 선물 상향액이 20만원으로 상향됐다고 합니다. 모바일 링크로 간편하게 터치 한 번으로 보내는데, 여기 보시면 면역력 높이는 건강기능식품이 인기. 네, 건강기능식품이 인기랍니다. 건강기능식품 관련주가 지금 많이 안 오른 주식이 있으면 지금 준비를 해놔야지 되겠죠. 제가 갖고 있는 주식 중에 그냥 저는 뭐 어차피 지금 구독자가 많이 없으니까 그냥 다 얘기해도 되니까요. 지금 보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인기가 많아지면 이렇게 못합니다, 저도. 그래서 인기가 많이 없을 때 많이 이렇게 종목을 뭐 추천, 이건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종목을 보는 겁니다. 면역력 높이는 건강기능식품이 지금 아마 인기가 많을 겁니다. 추석 때 이제 선물을 많이 사니까. 이 서흥은 뭐 하는 회사냐? 각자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재무에 들어가서 기업 정보 바로 누르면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다 나옵니다. 캡슐, 건강기능식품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거는 이제 OEM 회사인데요. 이제 외주로 아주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발주를 받으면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건강기능식품 회사를 사느냐, 아니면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 회사를 사느냐. 건강기능식품 회사를 사면 그 제품이 많이 팔려야지 그 주식이 오르겠지만, 건강기능식품을 제조하는 OEM 회사를 이제 사놓으면 발주가 계속 들어오면 그걸 계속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올해 3분기 매출이 서흥이 아마 굉장히 잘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미리 선점해 놓는 거죠. 지금 보실까요? 불과 며칠 전에 저는 친구들한테 지금이야! 했는데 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laughs> 서흥도 괜찮은 회사입니다. 저는 이제 이 채널을 보지 않는 주린이들이 이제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들어올 때 고맙습니다 하고 팔 생각입니다. 뭐 서흥은 앞으로도 계속 오를 주식, 그러니까 주식이죠. 좋은 회사이고요. 제가 이건 종목 추천이 아니고 이제 예측을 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를 예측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시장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예측하고, 거기에 맞는 회사가 또 돈 버는 회사는 또 있잖아요. 그 회사를 찾아서 뭐 한우 세트, 한우면 한우 엄청 잘 파는 뭐 좋은 주식이 있으면 그걸 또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건 추석 당일날 주식이 오를까요? 추석이 되기 전에 팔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선거일이 다가오잖아요. 선거날 어떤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주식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선거가 끝나기 며칠 전부터 이제 매도 준비를 하는 거죠. 항상 그런 식으로 재료가 소멸되기 전에 파는 거를 항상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